BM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크리에이터 BM입니다. 오늘은 독도스 코리아 T의 9월 클랜전 하이라이트 영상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조금 색다르게, 20번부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실시간 감상, 이분의 공격의 실시간 감상을 보고 싶다면 아프리카 방송에 김8이라고 치시고, 즐겨찾기를 하시면 알람이 떠가지고 검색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네, 로즈님이 들고 가신 조합은 골호위 조합을 들고 가셨네요. 서지컬 골호위를 할 것 같죠? 클렌성 나오면서 독마법 뿌려주고, 참 옛날에는 이 조합을 많이 썼었는데, 진짜 많이 썼었는데 요즘은 진짜 보기 드문 조합이죠. 이거 쓰면 완전 옛날 사람처럼 옛날 사람 취급받을 정도. <laughs> 네, 힐마법 3시 12시에 써주셨고요. 무리 없이 서지컬 호그 형태를 이제 잘 하셔가지고, 완파를 하셨습니다. 그리고 항상 지진을 들고 가시고, 또 지진을 들고 간 만큼 독마법 두 개는 또 따로 챙겨 가십니다. 왜냐하면 이제 독마법으로 클랜성 어떻게 뿌려주는 게 그만큼 중요하니까, 지진도 따로 들고 가고 또 독마법 따로 가져가신 겁니다. 다음 영상은 모노님의 영상이고요. 네. 배치되어 있던 다들 휘황찬란하네요. 조합은 퀴넬 골발호 조합이 될 것 같고요. 네, 미니언으로 지금 이렇게 길 정리를 조금씩 조금씩 해주는 장면들 좋습니다. 이제 모노님은 지금 들어가실 때 이렇게 지금 이렇게 퀸 방향 쪽으로 들어가셨는데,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, 퀸 레벨 27이네.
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차라리 이쪽 이런 쪽은 네, 발키리로 이렇게 처리를 하시는 게 좋고, 이렇게 저장소가 많은 곳에다가 직접적으로 퀸이를 넣는 게 아니라 발키리를 넣는 게 아니라 뭐 이쪽에서 3시에서 뭐 9시에서 이렇게 넘어와 가지고 뭐 퀸을 잡는다거나, 그리고 또 퀸이는 반대편에서 이렇게 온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주면 훨씬 더 시간 효율이 더 좋아질 것으로 보여요. 네, 그리고 점핑을 두 개 뿌려주면서 길을 잘 만들어주고 계시고요. 네, 서지컬 호그 형태로 이쪽 아처타워가 이 호그를 때리니까 여기다 호그를 넣어줬습니다. 그래서 호그들이 다치지 않고 6시에 아처타워를 부술 수 있었죠. 아, 힐러는 다 잘렸네. 네, 깔끔하게 제거가 되고요. 하루님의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칭적인 배치이고 아주 아주 고전적인 배치이네요. 퀸 레벨이 20이고 킹 레벨이 21이시네요. 조합으로는 퀸을 골발 골렘을 들고 갔었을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발호를 들고 가셨고 벌룬 2마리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법은 힐 2개, 점프 2개로 가져가셨고요. 에스컬레이터 발키리. 네, 호그 지금 2마리 넣어가지고 클랜성 빼주는 모습이고요. 아기용이랑 발키리 2마리랑 네, 법사 1마리가 나오네요. 네, 먼저 미리 좀 스킬을 써주셨습니다. 시간이 좀 많이 지체된 것 같아서 미리 써주신 것 같고, 네, 골렘을 3시 쪽에서 넣어주면서 이쪽 법사부터 법사를 넣어가지고 네, 길 정리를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길 정리가 확실하게 됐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발키리를 넣어주셨습니다. 그 다음에 점핑을 통해서 중앙방까지 넘어가실 수가 있고, 또한 힐 써주고, 그 다음 점핑 똑같이 대칭 데코코마니 해가지고 넣겠죠. 그 다음에 뒤쪽에다가 또 힐 한방 써주면은 그게 가뿐하게 완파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대포 하나 부서졌고, 그 다음에 벌룬으로 여기 제거하려고 하고, 또 호그 3마리를 가지고 이쪽에 넣어줘가지고 이쪽 방어 타워를 제거해 줄 것 같네요.
깔끔합니다. 그 다음에 아가씨 님의 <laughs> 영상 보겠습니다. 네, 아가씨 님의 조합은 힐러가 6마리인 거 보면은 이제 퀸이랑 볼힐을 가져가셨는데 지진을 들고 가셨네요. 지진을 들고 가셨고, 네, 골렘 한 마리 넣으면서 골렘에다가 힐러를 붙여주겠죠? 아직 안 붙여주고, 이 대공포 사거리를 잘 계산을 해야겠죠? 만약에 힐러를 넣었을 때, 이렇게 했을 때, 아, 이번에는 이제 골렘에게 힐러 2마리를 붙여주고, 네, 볼러한테 힐러를 4마리를 붙여주셨네요. 신기합니다. 네, 발키리와 킹을 이용해 가지고, 네, 벽을 뚫어줄 것 같죠? 네, 발키리 힘으로 벽 뚫고, 네, 킹도 투입해줍니다. 아, 퀸 어디 가나요? 퀸 저렇게 가면 안 되는데. 네, 힐 한 방 써줘야죠. 네, 중앙에 지금 너무, 네, 중앙에 클랜성 애들이 나왔는데, 퀸 애들이 못 따라와줘가지고 지금 약간 발키리가, 네, 한 마리 <laughs> 남았네, 한 마리. 아, 그런데 이렇게 많은 건물들을 지금 40초 만에 부쉈다는 것은 볼러가 정말 큰 역할을 해줬다는 소린데. 아, 아니구나. 발키리가 2마리 더 남아있네. 지금 3시 쪽에서, 12시 쪽에서, 네, 중앙에서 지금 모든 방향에서 공격을 하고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되게 빠른 속도로 건물들이 다 파괴가 됐고 완전히 샌드위치로 파괴가 됐네요. 아가씨, 아가씨, yeah, yeah, 로반토프스키 고블린 5마리 들고 가셨네요. 조합은 퀸일 골발호 일 것 같고요. 힐 2개, 점핑 2개. 그리고 지금 12시 쪽으로 들어가셨는데, 일로 돌아오겠죠? 네. 일로 돌아오면서, 네, 라바가 나오네요. 라바가 나오면은 퀸 스킬을 써가지고 그냥 제거를 해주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라바 4렙이 됐기 때문에 되게 안 죽더라고요. 아, 여기다 지금 법사를 넣어가지고 같이 제거를 해주네요. 그러면서 지금 골렘 나왔고요. 뒤쪽에서 뭐 아처랑 법사랑 해갖고 벽 뚫어주는 모습이고요. 이쪽에 지금 회관이 있기 때문에 과연 중앙으로 잘 들어가 줄지. 차라리 점핑을 써가지고 중앙으로 엄청 잘 들어가줬네요. 그 다음에 점핑을 이쪽에다 한 방 써줬고요. 그러면 한 9시나 8시 쪽에서 네, 힐 한 방을 써줄 것 같고요. 네, 아, 여기 내전 타워가 4개나 나오네요. 굳이 여기 내전 타워를 4개를, 아이, 점핑이 어마어마하게 많네. 점핑이 어마어마하게. 거기에 대한 <laughs> 쌍대포까지. 와, 지금 이분 노렸네, 노렸어. 노리고 오셨네. 저렇게 내전 타워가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떨어져 있는 배치에다가 점핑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주시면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지금 쌍대폭 자리가 이렇게 완전히 다 몰려있기 때문에 만약에 발키리로 여기를 공격한다 했을 때 완전히 금방 발키리들이 폭망할 수도 있습니다. 아이, 좋은데요, 이 배치? 한번 정찰 봐볼까요? 정찰 봐가지고 여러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 내전 타워에다가 그 사이사이에다가 점핑을 넣어주시면 네, 발키리 같은 애들 그냥 죽어버리고 좋네요, 이 배치. 내전 타워를 넣어둔 부분이 네, 참 좋은 것 같아요. 거기다가 이렇게 홀도 옆으로 오면서 또 이렇게 몰려있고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습니다. 이 배치 참 좋은 것 같아요. 다음 영상 만두님의 영상이고요. 네, 대칭형 배치네요. 퀸힐 골발하고 점핑은 2개 들고 가셨습니다. 네, 퀸힐을 좀 빨리 볼게요. 그래서 10시 쪽으로 2시 쪽으로 넘어가네요. 2시 쪽으로 넘어가자마자 네, 골렘 뿌리면서 지금 발키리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점핑을 넓게 그냥 좁게 쓰시는구나. 네, 독마법 뿌려주고 힐마법 뿌려줘야죠 지금. 왜냐하면 만약에 힐마법 안 뿌려줘 버리면 좀 벌룬이 하나씩 떨구는 거랑 이렇게 용가리가 한 번씩 펑 하는 거랑 엄청 아파요. 그래서 힐마법을 그 위에서는 꼭 뿌려줬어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호그라이더를 넣어주면서 10시 쪽, 9시 쪽이 제거가 됐고요. 그냥 발키리 12시 쪽으로 들어가고 <laughs> 발키리 날라가 보네. 퀸 스킬 써주면서 네, 다음은 방어타워가 지금 대포 하나가 있는데 과연 네, 잡아줬습니다. 그래도 영웅 덕분에 좀 완파가 <laughs> 된 느낌이네요. 그 다음에 모노코님의 영상. 힐러가 5마리네요. 힐러 5마리고, 왔다, 여기다가 지금 저장소를 4개나 넣어놨네. 왜 이쪽으로 들어가시지? <laughs> 납득이 좀 안되는데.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조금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, 여러분. 이런 부분은 쓰잘데기 없는 부분이잖아요, 솔직히. 시간만 엄청 잡아먹고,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처리해주는 부분이 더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. 네, 볼러가 들어갔습니다. 지금 볼러가 들어갔고요. 아니면 저런 부분들을 이제 저장소 탱이 크니까 차라리 볼러를 이용해가지고 저렇게 저장소를 공격을 해주면은 훨씬 더 thank you죠. 근데 퀸일로 저렇게 퀸이를 그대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저장소를 때리게 하는 거는 조금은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발키리 어딨나요 지금? 발키리 다 죽었네. 아, 있구나 여기 발키리가.
네, <laughs> 지금 고릴러가 되고 있습니다. 고릴러. 김팔님의 전매특허 고릴러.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, 고릴러. 그 다음에 벌룬으로 야금야금 먹어주고요. 네, 완파가 됐습니다. 영상이 2개 정도 더 있을 거예요. 퀴닐 골발 호발 영상이고요. 좀 빠르게 볼게요. 여러분들의 시간도 중요하기 때문에. 안돼, 어디로 가는 거야 <laughs> 힐러야. 아씨, 힐러 이 녀석 위험한데. 호그 2마리 넣어주면서 네, 클랜성 빼주고요. 라바가 나왔네요. 네, 골렘 한 마리 더 넣었습니다. 그러면서 지금 3시, 4시 쪽에 길 정리를 하고 있고요. 그러면 지금 6시 쪽에서 진입을 할 것 같죠. 여기다 점핑을 뿌리고. 아니군요. <laughs> 아니었습니다. 전혀 제 생각과 달랐습니다. 네, 분노 써주면서 킨 순식간에 죽고요. 뒤쪽에다가 네, 힐 마법 써주면서 뒤쪽 공간 12시 공간 네, 순식간에 파괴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서 지금 10시로 넘어갔고요. 홀 파괴되고 마법사 타워 바뀌었고 내전 타워까지 파괴가 됐습니다. 나무 건물들도 순식간에 제거. 네, 다음 영상은 퀴닐 골발 호 영상이고요. 호그를 가져가는 이유는 네, 클랜성을 빼기 위함이죠. 네, 미니언으로 야금야금 저렇게 길 정리 해주는 거 좋고요. 빼주면서 아츠타워 부수고 좀 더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길 정리 좀 해줘야죠. 길 정리가 좀 필요한데, 아, 이 힐러가 밀어갖고 이게 딱 비켜나가네. 네, 독마법 써주고 지금 8시 쪽에다 골렘 한 마리 넣으면서 법사로 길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8시로 발키리가 들어가네요. 그래갖고 힐 마법 먼저 써줬고요. 그 다음에 분노를 통해서 네, 벽을 뚫으려고 하신 것 같아요. 분노를 써가지고 벽을 뚫으려고 하셨던 것 같고, 네, 그 다음에 야금야금 네, 이쪽에 아처타워, 대포, 마타까지도 부숴주겠네요.
잘 하면은 다 부숴주겠는데? 오! 벌룬이 살아남았어요. 영웅 렙이 높으니까 뭘 하든지 간에 좀 먹혀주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번 9홀 하이라이트 영상의 마지막 영상이고요. 노코님이 이제 9.5홀 완파를 하신 것 같은데 조합은 같습니다. 피닐 골발 호그 조합이고요. 호그를 통해서 클랜성을 빼줬습니다. 그 다음에 독마법을 하나만 써가지고 네, 클랜성을 제거를 했고요. 그러면 독마법 하나 남은 거는 여러분 이렇게 독마법이 하나 남았을 경우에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영웅한테 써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길 뚫고 네, 힘으로 벽 뚫고 네, 힐 마법 먼저 써주고요. 그 다음에 점핑, 그 다음에 독마법. 아, 아직 다 안 나와가지고 구나. 그러니까 그런 방법도 있고 그런 방법도 있고 그렇다는 거죠. 아, 독마법이 지금 클랜성에 다 안 나와가지고 독마법을 하나 남겨두신 거구나. 저는 또 이제 영웅한테 써줄 줄 알고 <laughs> 그랬죠. 네, 법사 잘 뿌려줬고요. 네, 고블린 딱 잘 부숴주고 네, 완파가 됐습니다. 네, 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도 네, 또 제 9월 완파 영상을 중심으로 독도스 코리아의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방송은 아프리카TV 김팔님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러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제 그걸 이제 중계를 해주시면서 직접 실시간 플레이를 하시는 거고요. 저는 이걸 이제 한 거를 네, 이렇게 녹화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주는 그런 비엠COC였습니다. <laughs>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 여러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제발.